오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의 제목은 은혜로 충만한 삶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디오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마지막 순간이 다가온다면, 죽음을 눈앞에 둔다면 사랑하는 이들에게 어떠한 말을 남기시겠습니까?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은 마지막 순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밖으로는 핍박을 견뎌야 했고 또 안으로는 혼란을 이겨내야 했던 디모데와 또 모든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쓰면서 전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일까요? 이 바울의 편지 좀 단편적으로 하나씩 보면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고난을 받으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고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단편적으로만 보았지만 고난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함께 받으라고 말합니다. 고난을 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도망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고난은 헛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편지의 내용을 보면 이 고난을 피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 고난을 피해서 세상으로 돌아간 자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고난을 함께 받으라고 합니다. 흔들리지 말고 견뎌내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바울은 우리가 노력하면 또는 우리의 능력으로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기억하라고 합니다. 무엇을 기억할까요? 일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부르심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복음을 깨닫고 전하고 가르치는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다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리고 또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 앞에는 박해가 있을 것을 이야기했어요. 경건한 자는 박해를 받을 것이다. 고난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라고 합니다. 박해가 있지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배우고 확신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이죠. 말씀입니다. 이 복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은혜입니다. 바울은 배우고 확신한 일, 여기까지 세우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바울은 마지막 순간에 다른 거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한다거나 자신의 부당한 대우들, 자신을 버리고 떠나간 자들에 대한 아픔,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유혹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그 유혹을 무엇으로 이겨내고 계십니까? 유혹을 견디고 맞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나를 살리신 은혜, 지금도 나를 세우시고 지금도 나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에 세상의 유혹과 맞서서 세상이 고난이, 세상의 고난이 있지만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 성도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은혜를 고백하고 아무리 기도하고 발버둥 쳐도 때로는 흔들립니다. 때로는 세상으로 떠나고자 하는 유혹도 있지요. 그러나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오늘 편지의 마지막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요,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좀 더 쉽게 보면 주님께서 너의 심령과 함께 하시며 그 은혜가 너희들과 함께 할지라. 밖으로는 핍박을 받고 안으로는 혼란을 이겨내야 하는 그러한 디모데와 성도들을 향해 편지를 남기는 바울의 마음은 그들의 심령, 즉 그 마음 깊은 곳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지기를 기도하고 소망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님으로 그리고 은혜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죄송하게도 저는 여러분들보다 현실을 더 모를 수도 있어요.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사회 속에서 생활하고 계신, 정말 그 삶을 살고 계신 성도님들보다 오히려 제가 현실을 더 모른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으로, 세상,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심령이 가득해서는 안 됩니다. 현실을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세상의 것으로 가득하다면 우리는 작은 풍랑에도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으로 은혜로 가득 채워질 때 어떠한 풍랑이 불어와도 현실에 타협하거나 쓰러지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이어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결국 순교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으로 끝이 아니었죠. 바울은 죄인과 같이 매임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은 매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죽었지만 그가 전한 복음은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어지고 이어졌습니다. 그 복음의 경주가 이어지고 이어져서 우리에게까지 이어졌지요. 우리가 이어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 복음의 경주를 이어받아서 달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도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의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다음 세대들, 자녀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줘야 합니다. 그 거룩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나를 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부르시고 세우시고 보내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를 기억하며 깊이 생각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길 원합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 노력으로, 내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더욱 낮은 자리에서 은혜가 오늘 또 나를 살게 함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에게 이어진 복음을 다시 가족과 이웃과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그리스도인의 삶, 복음에 합당한 삶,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